그래서 얘는 자기 킹킹 징징 무수근이 메리골드가 이렇게 됐어요 이거 아까 무슨 뭐라고 그랬어요? 이거 라벤더 자 이따 보시게 되면 요게 딜이야 요게 펜넬 요 밑에 뿌리를 넣는 거야 그죠 이렇게 됐고 여기서 요거 보시게 되면 잉글리시 라벤더 프렌치 라벤더 스킨니시아 아이스라고 아까 공부했다고 하요거 한번 보시 이거는 펠리어 트럭 요거는 우리가 아까 뭐 배웠죠? 응. 세이즈 요거는 체리 세이즈, 한립 세이즈 같은 말이야 일장의 조건에 따라서 이게 흰색으로 요거는 새로 나온 신제 분홍이래요 자 요것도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지만 이게 고문초, 모기 쫓는 로즈제라노 요거는 <목소리도> 한번 냄새 이렇게 맡아봐. 요거는 레몬 제라리. 요거는 파인애플 제라리. 요거는 애플 사이다 제라리. 렌즈 이어라고 양의 길를 닮았다고 하는 거가 예전에 전쟁이 났을 때 붕대로 사용하던 거예요. 그리고 아이들이 동물을 싫어하는 아이들한테 이걸 만짐으로 인해서 저기 굉장히 그 친밀감도 주는 그런 식물들이 있어요. 어구. 조용히, 조용히 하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질은 씨를 뿌렸는데 아직 안 났어요. 아까 바질 페스트 움직인다는 덧붙이고요. 네, 바질. 그다음에 아까 봤던 게 이게 펜넬이라고 하는 거예요. 펜넬, 응. 펜넬은 뿌리를 먹어요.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색깔이 있어서 브론즈 펜넬이라고 해서 염색으로도 쓰여지고 해요. 그다음에 아까 우리가 여러 가지 중에서 애플민트라고, 아 이거는 지금 스피아민트, 참처럼 생겼어요. 이게 빡빳하 보니 여기가 빡빳해요 그래서 스피아 참처럼 생긴 스피아민트라고 하고요. 요거는 애플민트예요. 동글동글하게 생겼죠? 그 다음에 요거는 초콜렛처럼 생겨서 초코민트예요. 초콜렛 냄새가 나요. 한번 냄새 음. 이렇게 냄새 맡아세요 거기 맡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. 아우 향 너무 좋다. 그리고 여기에 오데코롱 민트가 있는데요. 오데크롱 민트를 잘못 쓰면 남자 향수 냄새가 나서 되게 못 먹어요. 음료수 오데크롬 민트를 한번 찾아보세요오데크롬 이거 이렇게 한번 빼서 냄새 맡아보면 남자 그 향수, 그죠? 세이지 종류, 그죠? 잘 기억은 안 나겠지만 한번 보시고 직접 심어 보시면 기억은 많이 나실 거예요. 세이지 중에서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종류 인데 분홍색 뭐 세이지라고 그래요. Je Figure it out. Don't rush. It's a little crush. Just let go. Only take to figure it out. Yeah, you deserve much better, you deserve much better, and I deserve a chance